이번 역은 청라국제도시, 청라국제도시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고객께서는 미리 출입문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청라국제도시역입니다.
This stop is Cheongna International City. Cheongna International City. You may exit on the right.
이번 역은 청라국제도시, 청라국제도시역입니다. 하차하실 고객님께서는 출입문 인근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음, 이 차는 예, 전에 그 직행차로서 인천공항에서부터 서울역까지 직통으로 다니던 유료 열차였는데, 아마 영업정책상 이 차도 일반 이 전철처럼 같이 이 운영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가 곧 출발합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오늘은 그 임시열차를
The train is ready to start. The doors are closing.
한번 타보겠습니다. 조금 더 가면 영종대교를 지나갑니다. 영종대교까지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아파트멘트 그룹이 지금 영종대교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영종대교는 왕복 육 차선인데 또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 이 층 가운데는 이제 이렇게 철도가 있고 양편에 또 각각 이 차선의 도로가 왕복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이 화력 발전소, 화력 발전소입니다. 이제 저녁, 저녁이 가까워져 가지고 아, 저 석양이 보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비가 왔는데 이제 날씨가 차차기에서 내일을 막는다고 합니다. 내일 또, 또 다시 내일 또, 또 온도가 이십오 도로 올라간다고 합니다. 차 안이 이렇게, 차 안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 보이는 곳이 인천입니다. 영종도 해안가 고속도로 였습니다. 오늘은 공항철도를 타고 용유도 입구까지 왔습니다. 하늘 전망대가 새로 생겼는데 한 번도 안 올라와 봤는데 한번 올라와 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올라와 봅시다. 정 모양으로 잘 만들어 놨어요. 영종도가 다 보여요. 와, 전망대 이거 만든 지가 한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한 일 년 됐는가? 그런 것 같아. 아, 여기 멀리 다 보이죠? 와, 꼭대기 이렇게 생겼구만. 이렇게 생겼네. 올라가 볼까요? 아, 올라가기 힘들구만. 계단이 한 오백 개 되는 것 같아. 와, 아, 와, 힘들군. 계단이 한 계단이 삼십 개니까, 아우, 백오십 개네. 여기 이제 다 보이네, 이 조망이. 용유 하늘 전망대 라고 돼 있네. 용유 하늘 전망대. 여기 이렇게 보이는 거. 와, 다 보이긴 다 보이는 것 같아. 다 보이는 것 같아.
와, 저쪽이 을왕리도 보이고 다 보이네. 와, 요 높이도 한 오십 미터 되었어. 요 밑이 요렇게 생겼지? 밑이 요렇게. 음, 음. 아, 어, 오늘 지금이 아마 물이 들어오는 밀물인 것 같은데, 와, 물이 많이 들어오네. 밀물, 밀물. 아, 밀물 들어와요. 아, 어선들이 지금 나갈 채비를 하고 있는 모양인데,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자, 여기가 무의대교요. 무의대교. 이거 아마 저기 개통한 지 한 이, 삼 년 되는 것 같은데, 이, 삼 년 될 거예요. 무의대교 개통된 지가. 무의대교 밑에서 한번 사진을 담아봅시다. 와, 대교가 이렇게 지나가는구만요. 와, 물이 들어오네. 와, 물이 들어와요, 지금. 와, 물 들어오죠? 와, 바다가. 맞아, 밀물 들어오는 시간이야. 와, 물이 들어와요. 무의대교 건너가는 밑에 지금 물이 계속 밀물이 들어오고 있는데, 잠깐 그 바위 틈새에 그 보기 좋은 곳을 한번 담아보고 가겠습니다. 저 무의대교. 아, 여기 오는 사람 별로 없을 거예요. 나밖에.
와, 이렇게 무의대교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이렇게 물이 그렇죠? 아, 자, 걸어가 봅시다. 살살 물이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오, 물이 아주 빨리 들어오는데 밀물이, 파도 소리, 내 돌 밟는 발자국 소리밖에 안 들리죠. 자, 여기서 봅시다. 아, 해변가 무의대교에서 내가 한 이백 미터 왔네. 자, 그러면 또 왕산리로 가볼까요? 오늘도 벌써 한 오 킬로미터 걸었는데요. 무의대교를 한번 또 파노라마로 담아보고 갑시다. 와, 역광이지만은 예, 대교의 빔을 배경으로 가렸습니다. 괜찮죠? 어제 비온 끝으로 날씨도 아주 쾌청합니다. 쾌청해요.
네. 이 무의교 건너가는 다리가 지금은 이렇게 다리가 아주 그냥 잘 만들어 놨어요. 아, 이렇게 저기 지금 저 앞에 하는 데가 바로 무의교 올라가는 다리입니다. 아, 예. 조금만 더 걸어봅시다. 아, 아주 그냥 하늘이 파랗고 비온 끝이라 그런지 정말 좋습니다. 이래요. 한번 둘러볼게요. 자, 자, 어떻습니까? 아, 좋지요.
안 쉬고 와요, 그래서. 아, 근데 진짜 건강하시네요.
와,
저, 저, 야, 저도, 저도, 저도 그렇게 살으실 줄 모르, 살을지 모르겠네요.
아유, 대단하십니다. 영종도 사세요? 아, 충분히 사셔.
존경스럽습니다. 어르신.
이야, 이, 저, 이 해가 정면으로 때리, 때리는 게 얼마나 좋아.
아, 어, 나는, 아, 요즘에도 자, 가끔 그래요. 야, 내가 곧 죽을 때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아이고, 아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천만의 말씀.
야, 대단하시네요.
어, 아, 지금 일인이라고 그러셨어?
존경스럽. 일흔둘.
이른들 아직 멀었어. 아이고, 왜 그러셔?
<laughs>
그, 요새 의료기관이고 이렇게 운동을 하니까 선생처럼 말이야.
아, 네.
백 살은 살 거예요. 아무 걱,
근데 저는 종합병원이에요.
아이, 다 그렇지. 뭐, 종합병 안에 다니면.
암 두 번, 암 두 번, 교통사고 수술 다섯 번, 전신 마취를 여덟 번 했어요.
종합병? 아, 아, 극복했구만. 와, 대단하시네.
근데 지금 현재 맞고 있는 건 갑상선암 신지로이드.
음, 음, 음.
그거가 다 약 먹는 거 없어요.
아이고, 다행입니다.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음, 틀림없이 극복하셔. 걱정 마셔.
예.
이 해안가 얼마나 아름다워.
그럼요.
예.
이게 여기 안 살면 이거 모른다니까요.
는 맞아. 여기는 무의도 건너가는 홀리커피 점입니다. 새로 만들었는데요. 어, 잘 해놨네. 어, 해안가가 있고, 와, 홀리커피죠? 와, 잘 해놨네. 바닷가 저렇게 있고.